꽃다님들 안녕하세요. 점심 드시고 지금 좀 쉬고 계시겠네요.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할 게 있습니다. 왜냐면 아, 사실 어, 그 잿빛 곰팡이를 잡고 가는 길은 여러분들이 물을 지금 어, 단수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 물을 주면서 가셔도 되는데 그거는 조금 주의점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물을 어, 이쪽에는 지금 약을 준 게 아니라 물을 준 거예요. 물을 줬는데 지금 여러분도 여기 아시죠? 제가 하엽 정리한 거. 그런데 아이들 지금 물을 줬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이게 잿빛 곰팡이나 아니면은 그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때에는요, 제가 하엽을 정리한다든지 아니면 물이 닿는다든지 어, 이렇게 하고 어, 하면은 얘가 뭐냐면 어, 무름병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금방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어, 지금 그런 기운은 없고요. 아이들이 물에 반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은 대전이 그 뭐냐면은 비가 옵니다. 자, 이 지금 밭에도 물을 이렇게 약을 줬었고요. 어, 약을 줬었고 지금 이쪽에도 물을 줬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과습이라는 게 맞물릴 수가 있-, 맞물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면, 되냐면 잘못하면은, 어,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대전은 어, 영하 삼 도가 예고가 돼 있습니다. 뭐 연탄 하나 정도만 떼도 되거든요. 아니면 하나 정도만 떼도 돼요. 그런데 저는 오늘 세 대를 돌릴 거예요. 그거는 왜냐면 제가 물을 주고 약을 줬잖아요. 물을 주고 지금 이렇게 약을 줬기 때문에 어, 과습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잿빛 곰팡이나 곰팡이들이 원하는 저온 다습이라는 게 성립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곰팡이성, 어, 그 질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물을 줬기 때문에 이거 그런 거예요. 만약에 제가 물을 안 주고 이거를 삐들삐들 말렸더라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어, 뭐 연탄난로를 저렇게까지 뭐 세대를 뗄 필요가 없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들 지금 괜찮긴 하거든요. 이 아이씨 그린이라든지 이런 파랑새라든지 멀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죠? 보통 이 잿빛 곰팡이나 그 다음에 뭐 어떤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된 확률이 많는데 지금 아이들 되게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약은 꼭 치셔야 한다는 거예요. 약은 꼭 치신 상태에서 전 제가 이거 잿빛곰팡이 이쪽에 있는 아이들 잡는데 한 일, 이 년 걸렸거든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여러분 주기적으로 약을 치면 이렇게 잿빛곰팡이가 안 와요. 너무 신기합니다. 잿빛곰팡이가 안 와요. 어, 그래서 지금 이쪽 이 삽목판에 지금 이 금아이들도 있잖아요. 잿빛곰팡이 왔었던 아이들이에요. 지금 없습니다. 그런 기운들이 지금 보시면 없잖아요. 이게 그 비법은 여러분 왜냐하면 꼭 잡고 가야 돼요. 이거 잿빛곰팡이, 곰팡이 어, 이런 거 잡고 가지 않으면 다육이들이 엉망이 돼 버려요. 어, 그래서 얼굴들이 엉망이 되기 때문에 어, 오늘 기온을 얘기를 하자면 대전은 지금, 대전은 지금 어, 영하 삼 도를 예고를 했고 어제는 여러분 영상이었습니다. 아주 그냥 외투를 벗을 정도의 그런 날씨였어요. 그러다 보면 기온 차이가 또 나는 거예요. 그러면 곰팡이성 질환이 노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한다? 어, 저온 다습에 맞물리게 그 뭐냐면 잿빛 곰팡이나 곰팡이들이 서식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저는 습을 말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연, 연탄 난로를 세 대를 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에서나 아니면 그 집에서나 아니면은 그 집, 그 다음에 그 아니면 매장에서나 어떻게 하든지 간에 지금 물을 주셔도 되는데 관리를 안 하신 분들은 어, 곰팡이성 질환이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보다는 뭐를 줘야 한다? 약을 줘야 한다. 어, 살균 살충제 약을 주고 이렇게 뭐냐면은 여러분 습을 바로바로 말려주셔야 돼요. 어, 습을 바로바로 안 말려주시면 여러분들 어떤 게 나오냐면 분명히 어떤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돼서 아이들이 죽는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이고, 그래서 조금 어렵죠, 여러분. 어려워졌죠. 음, 어렵지만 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다육이들을 돌보면 다육이들은 저희를 보고 환하게 이렇게 웃고 화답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어, 어떤 정신적인 치유를 많이 줘요, 다육이들이. 음, 그거는 저도 경험을 했고요. 어, 그래서 그 조금 그 화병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연세 드신 분들은 이렇게 참고 사셨잖아, 평생. 응? 이게 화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꽃들을 보면, 어, 마음이 즐겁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꽃을, 꽃을 곁에 두고 싶어 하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도 생각을 했다니까. 아유, 우리 집에는 또 다육이도 다 열로 갖고 왔는데 집에도 다육이도 좀 키워야 하고 다른 식물도 좀 갖다 놔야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 <laughs> 에휴. 그래서 대전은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 습해지면, 어, 고온 다습이라는 게 곰팡이성 질환이 많이 이렇게 출몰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안 되니까, 어, 그거를 잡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어, 매장의 온도를 높여서 습도를 잡아준다. 그러면 예, 곰팡이성 질환이 있더라도 약하게 지나가고 아이들은 이렇게 그냥 건강할 수가 있다. 지금 물을 줘도 여러분 다 괜찮잖아요. 그죠? 어, 원래 이월에 물 주기가 어려워요. 기온 차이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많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어, 과습이 되지 않게 샤워기로 살짝살짝 주는 거예요. 어, 여러분 두상간수를 했을 경우에는 어, 그런 식으로 줘서 아이들을 뭐냐면은, 어, 너무 과습이 되지 않게 목마름을 약간, 어, 해소할 수 있게만 아이들의 물을 준다. 그러면 다육이들은, 음, 여러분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뭐냐면은, 음, 그 곰팡이성, 어, 질환에 노출이 되지 않고 이렇게 건강할 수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마 이 방법은 제가, 어, 날씨가 이렇게 뭐, 어, 뭐라 할까, 아, 변화, 변화물상하지 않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했다라면 이런 방법들을 그냥 안 쓰고 그냥 예전 방법대로 그냥 드라이하게 말렸을 거예요. 어, 말리고 그냥 삼월에 물을 줬을 건데 지금은 기온이 너무, 어, 따뜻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은 너무 따뜻하기 때문에 물을 또 안 주고 갈 수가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이 다육이들이 이 물이 이게 뭐냐면 온도가 이 뭐냐면, 어, 너무 춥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따사로워지면 애들이 활동을 또 하거든요. 성장을 또 하고 그러기 때문에 또 물을 안 줄 수 없는, 어, 그런 상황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물보다는 야, 어, 살균제를 타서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죽지 않고, 어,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다. 이 밭 또한 죽는 아이들이 거의 안 나와요. 어. 뭐 조금 비들비들하고 그런 아이들은 이제 가끔 죽는 거 있는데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그렇게 죽는 아이들이 많이 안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 매장에 이렇게 소품 아이들도 그렇게 죽는 아이들 많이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음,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의 요점은 뭐냐면 지금 기후가 달라졌기 때문에 뭐냐면 너무 또 물을 안 주고 가는 것도 그렇다. 예전에는 어 기온이 어 뭐냐면 아니요 그 날씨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뚜렷했기 때문에 겨울에 일괄적으로 물을 안 줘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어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니 또 성장할 수 있는, 다육이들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온이 되니 어 또 물을 줄 상황이 되면 물을 줘도 되는데 너무 과습이 되게 주면 안 된다. 과습이 되게 주지 않고 샤워기로 살짝살짝 얘네들이 목마름을 어 이렇게 해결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냐면은 어 종이컵으로 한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양이 되게끔 그렇게 물을 이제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관리가 안 된 아이들을, 그러니까 뭐 살균 살충제도 안, 안 주고 관리를 안 해준 아이들은 어 뭐냐면은 예, 그 뭐냐면은 약을 어 물을 먼저 주는 것보다는 살균 살충제를 먼저 주는 게 좋다라는 말을 이렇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 덜 죽어요. 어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기온이 이제 우리나라도 이렇게 달라졌기 때문에 그거에 순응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어 뭐냐면은 잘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으면 저도 물 안 줬다고 그랬잖아요. 어 이거보다 좀 늦게 줬습니다. 지금 물을 줬을 때 저를 이렇게 어 주고 싶으실 때는 분명한 거는 저희처럼 이렇게 살균 살충제를 충분히 하고 관리를 했다. 그랬을 경우는 물을 바로 주셔도 되고, 그리고 뭐냐면은 어 관리가 안 된 분들은 어 어떻게 하셔야 한다? 약부터 주셔야 돼요. 살균 살충제부터 이렇게 주시고 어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물 준 후에 어 관리 또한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이 다육이들을 물 주고 나서 여러분 습을 빨리 말려줘야 돼요. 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물을 슬쩍슬쩍 주고 많이, 많이, 많이 주는 게 아니고 목마름을 해소할 정도만 주고, 얘네들도 아직 완전 깨어난 건 아니잖아요. 어, 우리는 다육이 여기 밭에는 아이들이 깨어나요. 어, 깨어나지만 여러분들의 가정이나 이런 가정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물을 살짝만 주시고요. 그래야 죽는 아이들이 덜 나온다는 거를 얘기해드리고, 물을 준 후에는 무조건 어떤 식으로든 어, 습을 빨리빨리 말려주셔야 한다. 그러니까 거기에 상응하게 뭐였다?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슬쩍슬쩍 주셔야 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사실 저쪽에도 지금 멀루초라가 있는데요. 멀루초라도 많이 죽지 않아요. 몇, 물을 줘도, 약물을 줘도 많이 죽지 않아요. 음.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약을 철저히 해주고 과습이 안 되게 빨리 말려주시면 됩니다. 어, 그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와, 진짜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이거. 아유, 밭에 이거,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저 사실 이거 택배 싸야 돼서 바쁜데 <laughs> 왔는데 너무 애들이 이쁜 거야. 오우. 이야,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있잖아요. 물 이제 쫙 주면 더 이쁜데 더 탄력을 받는데 여러분 아직 스탠바이. 어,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예. 왜냐면 어, 이거 봐봐요. 어저께는 영상이었어. 근데 오늘 봐. 대전 또 영하 삼 도까지 올라가잖아요. 영하 삼 도로 내려가잖아요. 기온 차이가 있죠? 그럼 얘네들도 이게 뭐야? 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야? 내가 큰일 나가는데 얘네 어 자꾸 날씨가 왔다 갔다 하네? 막 그러면서 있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얘네들도 고민할 거 아니요? 어. 고민하는겨. <laughs> 어? 우리가 저기 하듯이. <laughs> 어? 이게 어쩐 일이요? 이러면서 여러분. <laughs> 아이고 참 날씨가 참 이상해져 갖고. 아. 그런데 농사 짓기는 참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어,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성장을 해요. 어, 그지만 예전보다 물은 좀 늦게 들은 편이죠. 어. 와, 다육이 밭 진짜 멋있네요, 여러분. 멋있죠? 다육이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은 다육이의 세계에 들어오시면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어, 일반 다육이 하시는 분들은 어, 그만두실 확률들이 있어요. 근데 매니아가 되신 분들은, 찐 매니아들은 조금 다육이를 벗어나기 힘드시죠. 그거는 왜냐면 너무 종류가 많아요. 어, 이만큼 종류가 많은 식물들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육은 뭐, 뭐 한간에는 뭐 망한다, 어? 뭐 끝났다, 뭐 하는데 그거는 <laughs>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뭘 끝나요, 끝나기는. <laughs> 안 끝나요. <laughs> 지금은 다 힘든 것 뿐이야. 어? 지금은 다 힘들어. 뭐 우리 어깨만 힘든가요? 다른 것도 다 힘들지? 응. 그래도 내가 봐서는 꽃가게가 덜 망하는 것 같던데? 다육이도 마찬가지고. 응. 여러분 저기 뭐야, 식당이니 뭐니 우리보다 더 난리 났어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이 다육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 안 끝나. 걱정하지 마. <laughs> 그 대신에 안 끝나는데 문제는 이거를 버티려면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 이거를 뭐 이제 매장 사장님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실까요? 제가 이천십 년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 년이 넘는 세월을 제가, 어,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겪었거든요. 그러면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어, 얘기를 조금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귀한 종자를 많이 모으셔야 돼요. 자, 국민다육도 매니아분들이 좋아하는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라는 그 매니아분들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중국 매니아분들이 한국 매니아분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시기 때문에 성향들이. 그런데 중국도 지금 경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중국 매니아분들이 못 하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다 어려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도 어려워서 지금 수출길들이 막혔다 뿐이지, 이게 경기가 이제 좋아지면 여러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여러분들은 그냥 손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어, 지금 막 싸게 막 귀한 종자들 나오는 거 있죠? 주스셔야 돼요. <laughs> 가만히 있지 말고. <laughs> 주스셔야 돼. <laughs> 어? 안 주면 어떻게 돼? 나중에 올라오면 또 못 사고 계속 이제 나는 가난해지는 거야. 어, 비수기 때 주워야 돼. <laughs> 음, 그냥 웃자는 말이 아니고 사실이고요. 어, 뭐냐면 여러분들이 매장에 우리, 어, 내가 오랜 세월 했기 때문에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국민다육을 조금, 어, 좀 수덥을 했던 이유가 이 농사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 다육이 농사가. 저는 혼자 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제가 손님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제가 농사를 집중해서 져야 됐기 때문에 아, 어, 일반 손님들하고 소통을 좀 힘들었어요. 어, 이게 농사가 너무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 많은 거를 다 만들었다고 보십시오. 아마 밭에 있는 거요. 밭에 있는 그 지금 심어져 있는 것만 만, 아, 십, 일십, 백, 천만, 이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가까이는 안 돼도 아마 그 준에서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삽목해, 삽목판에 있는 건 얼마나 많이 되겠습니까? 어. 이런 것들을 제가 이 또 위에 있는 다이 애들은 또 있잖아요. 요 밭에 있는 애들만 그렇고 또 위에 있는 거. 그러면 저 제가 만든 것만 아, 몇만 개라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이천십육 년 전후로 해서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몸은, 몸과 정신적으로 완전히 멘탈이 다 나갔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건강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년 동안에 계속 여러분들한테 그거 얘기해 준 거 있죠. 하나씩 보세요. 되게 도움이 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에, 그렇게 드시고 하시면은 사실 농약을 우리가 여기 살균 살충제를 치잖아요. 그것도 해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그렇게 독을, 어, 해, 어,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제가 다 이제 다뤄드려야 되는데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이제 삼천포로 빠졌는데 뭐냐면, 음, 국민다육은 기본적으로, 어, 깔고 가셔야 합니다. 매장 사장님들은. 국민다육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저는 이게 농사를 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 사랑스러운 국민다육을 제가 그때 못했던 거예요. 종자를 많이 구입을 못했던 거고요. 힘, 이게 왜냐하면 이 농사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여러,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 국민다육을 절대 무시를 하시면 안 됩니다. 국민다육은 너무 사랑스러운 종자고 아주 오랜 세월 이렇게 우리와 함께 했던 아이들입니다. 거기에서 매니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을 잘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셔서, 어, 그거를 잘, 어, 이렇게 판매를 하시고, 우리 다육이는 장점이 있잖아요. 안 팔아도 잘만 키우고 죽이지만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어, 그, 우리가 갖고 온 가격보다도 더 받을 수 있고, 우리보다, 어, 그 뭐냐면은, 그, 그만한 가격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다육은 깔고 가는 거고요. 자, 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선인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이 창이라든지, 창철화라든지, 그 다음에, 어, 뭐가 있을까요? 뭐 이렇게 코노, 뭐 코노피움, 뭐 이런 아이들도요, 귀한 종자들은 여러분들이, 어, 농사를 지시든 아니면 키우시든 어떻게 하시든 매장에 가득가득 채우셔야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품목만 몇만 개씩 만드시면 이거는 갖고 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이게 명품이고 좋은 거지만 요거는 경기가 좋을 때 나가는 겁니다. 그래도 어려워도 어려워도 여러분 뭐냐면 국민다육은 깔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에, 어, 뭐냐면, 어, 이렇게 명품들을 여러분들은, 어, 매장에 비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육이 농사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내가, 어, 할 수 있을 만큼은 지셔야 돼요. 어, 그렇게 해야지만이 새로운 종자를 받아들일 수, 내가 사올 수 있는 그런, 어, 그 경제적인 거를 쪼이지 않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버텨야 되는 것뿐이 없는 거고요.
이 중에서도 어, 돈을 버시는 분들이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피라미드예요. 꼭대기에 있는 분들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돈 버시고요. 그 밑에 있는 분들은 못 버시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돈 놓고 돈 먹기죠. 여러분들이 돈 놓고 돈 먹기를 하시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명품들을 많이, 다육이 명품들을 모으셔야 합니다. 그러셔야지만이 여러분은 이 다육업계에서 살아날 수가 있고요. 실생 또한 좀 하셔야 되는데 일단 제가 실생을 이번에 한번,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실생을 안 하려고 했던 이유는 제가 지금 원종으로 이, 요거 진짜 예쁘죠 여러분. 이거 어, 이거 제 실생이에요. 진짜 이거 잘 나온 거예요 여러분. 어, 아주 멋있어요. 어, 이게 실생을 제가 안 하려고 했던 이유는 제가 원종을 좀 갖고 있는데, 음, 이게 뭐냐면 그 이 실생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요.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 실생이 거의 다 됐어요. 음, 그래서 얼굴이 좀 특별한 아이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도 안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키워보니까 제 실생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제가 원종에 가까운 아이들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예쁜 실생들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키워보니까 알겠네. 음. 키워보니까 이게 내 실생이 이쁜지 몰랐단 게요. 왜냐면은 이 그 좀 원종필 나는 애들은 좀 뭐 한 이삼만 원, 삼사만 원에 다 나갔었거든요. 많이 나갔어요 그때. 근데 요런 애들은 이제 필이 안 나니까 <laughs> 매니아분들이 못 사가시는 거지. 그런데 아, 이 실생도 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남봉옥도 여러분 괜찮죠. 제가 남봉옥도 예전에 좀, 음, 그거를 조금 그때 조금 쌌을 때 내가 사고 싶었는데 아, 못 샀던 것도 있었는데 보면은 이게 뭐냐면 미행은 돌고 돌아요. 아, 두드리도 마찬가지죠. 두돌레아도, 두돌레아도 여러분 이게 미행이 있는데 이게 돌고 돌아요 여러분. 두돌레아도 마찬가지로 어, 귀한 것들은 좀 갖고 있으면 좋으시죠. 음. 그래서 어, 음, 이 실생은 음, 여러분 뭐냐면 음, 원래 그 초창기에 있는 아이들에서 아주 좋은 이런 필들이 나온다는 걸 저도 예전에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아이들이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나왔는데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 더 키워봐야 되고 아직은 좀, 음, 그래야 되는데 일단은 필은 좋아요. 어, 아주 필이 좋고 멋지고, 음, 실생을 한번 해보야, 뭐 해보기는 보겠는데, <laughs> 아유, 너무 바빠서 할려나 모르겠다. <laughs> 아, 이거는 아마, 아, 제가 팔지 않고 아마 적심을 해서 개체수를 늘려서 아마, 아, 이거는 공급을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멋지게 나와갖고요. 요렇게 또 나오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이렇게 나오기가 어려워서. 음. 그래서 매장하시는 사장님들은 제가, 제가 감히 이렇게 얘기를 해, 해, 하자면 정말 명품에 가까운 아이들을 많이 모으십시오. 음. 그리고 너무 비쌀 때 사는 거는 못 사요, 여러분. 그러니까 유행은 돌고 도니까 다 던질 때가 있어. 그때 잡으셔. <laughs> 그래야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laughs> 에휴. 이제 앞으로 좀 살아남기가 더 어렵는, 어려운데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 우리는 다육이를 사랑하니까 끝까지 가야죠. 이게 지금 제 실생들인데 아주 멋집니다. 아, 요 아이도 진짜 멋지네요. 카멜레온. 제, 제, 이거 제 실생인데 너무 멋져요. 음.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다육이들, 어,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또, 어, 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